안녕하세요. HankyorehTV 이원재입니다. 이원재의 오 분 경영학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세금과 기부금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기부비용이라는 경제학적인 개념을 활용을 해서 좀 그 깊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을 낮춰야 된다는 논의가 우리 사회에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면서 새로운 정부가 그런 이슈를 제기를 하기도 하고요. 정치권이나 학계에서 그런 이슈를 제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부가 돈을 쓸 곳은 여전히 많다는 것입니다. 소득 양극화라든지 신용불량이라든지 뭐 우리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사회 문제는 점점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세금이 줄어든다면 정부가 신경 쓸 여력이 줄어들 것은 분명합니다. 기본적으로 산출이란 것은 투입의 함수이고요. 정부가 제공하는 사회 서비스, 사회복지 서비스도 투입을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그 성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투입에 해당하는 세금과 예산이 줄어드는데 산출에 해당하는 서비스가 늘어날 리는 만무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새롭게 사회문제 해결 방법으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민간 기부입니다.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이라든지 김밥 할머니가 평생 모으신 돈을 기부하는 일, 이런 것들이 모두 포함이 되는 일이죠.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이나 아니면 개인의 기부가 사회문제 해결에 투입된다면 전통적으로 정부가 해결하던 문제를 민간이 해결할 수도 있겠다, 이런 주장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좀 떠오릅니다. 세금과 기부금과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세율이 낮아지게 되면 사회 전체 기부금은 늘어나게 될까요? 아니면 더 줄어들게 될까요? 걱정스럽게도 경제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율이 낮아지면 그 걷히는 세금도 줄어들지만 기부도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 왜냐하면 정부가 기부에 대해서 그 공제를 해주는 그런 소득공제 제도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세금 감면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경제학자들은 기부 비용이라는 개념을 이야기합니다. 기부자가 그 기부 때 부담하는 비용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기부자가 기부 때 부담하는 비용은 기부하는 금액 전체가 아닙니다. 사실 기부 금액보다 기부 비용은 적습니다. 왜냐하면 소득공제 시스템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그 세율이 낮아지면 기부 금액도 줄이겠죠. 똑같은 액수를 기부하면 기부를 통해서 얻는 사회적인 만족감은 똑같은데 거기 들어가는 비용은 세율이 낮아지면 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경우에는 보통 개인보다 더 강력하게 합리성을 추구합니다. 그런 기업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시스템이 적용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이런 논의도 있습니다. 정부가 사회문제 해결 책임을 회피를 하게 되면 민간이 그 책임을 자발적으로 떠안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더 적극적인 기부행위가 일어난다. 이런 주장입니다. 유럽과 미국의 기부 문화를 비교해보면 이런 주장에 고개가 좀 끄덕여지기도 합니다. 이미 유럽 사람들은 세금으로 많은 돈을 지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민간 기업이나 개인은 사회 문제 해결에 돈을 더 지출해야 될 동기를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 실제로 민간이 개입할 만한 사회 문제도 많지 않고요. 왜냐하면 국가가 많은 문제를 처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 미국에서는 기부 문화가 상당히 발달을 해 있는데요. 이 발전 동기 자체가 중앙정부의 사회복지 기능의 취약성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레이건 대통령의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감세와 작은 정부의 레이스가 상당히 오랫동안 펼쳐졌었고요. 비영리기관과 기업들은 여기에 대응을 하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부가 사회복지를 해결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나서서 해야 되겠다, 이런 자발적인 운동이 벌어지게 됐고, 여기서 적극적인 기업 연계 비영리 사업이 벌어지면서 기부 문화가 발달하게 됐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자, 제가 두 가지 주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한국에는 어떤 주장이 적용되게 될지 궁금합니다. 어, 한국 기부 문화는 사실 지금 막 움을 틔우려고 하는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그 지금의 흐름처럼 세율이 점점 더 낮아지게 되고 정부의 역할이 축소된다면 기부 문화는 어떻게 될까? 상당히 궁금한 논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인과 한국 기업은 어떤 선택을 할까? 한국 사회는 점점 늘어져, 늘어나고 있는 사회 문제에 대한 해결 책임을 누구에게 묻게 될까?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 분 경영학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